할렐루야. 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축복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네. 네. 음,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여, 이 주일 오후 복된 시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어, 귀 기울이길 원합니다. 주여, 사랑하시는 이들을 위하여 이 말씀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종의 연약함과 부족함은 십자가 그늘에 감추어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이 말씀을 축복하심으로 우리 성도들, 주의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풍성한 양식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은 경건과 자족함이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우리 경건한 신앙생활, 우리 경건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할 때 그것은 행복과 연결이 되어 있고, 또 사실은 우리의 삶의 범사에 유익한 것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경건하다는 것은 어디 외따로 고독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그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주시고자 하시는 최선의 것을 사실은 우리가 얻고 누리는 것이 경건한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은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열심히 운동 그 헬스장에 가서 또 체육관에 가서 열심히 어, 연습을 하면 이 육체의 연습은 건강에 약간 유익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 경건을 우리가 만약에 잘 훈련한다면은 그것은 범사에 유익한데 이 세상을 사는 금생과 또 내생, 우리가 사후에 맡게 될 그 세계에서 모두 하나님이 약속하신 좋은 선물들을, 축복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경건에서 있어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경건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데 이 축복은 상당히 주관적인 축복, 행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마음속에 만족이 없다면은 그 가진 것이 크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조금 적게 가진 것 같아도 마음에 그것이 굉장히 만족스럽고 꽉 채워지고 그것이 충분하게 느낀다면은 그 사람은 충분히 가졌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건은 우리에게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자세를 하나 주는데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자족하는 것을 배운다는 것입니다. 자족하는 삶. 예.
우리 이전에 그런 그 복음송 가사가 있었어요. 초가삼간도 나는 만족하네. 예, 어, 이렇게 또 우리 찬송가에도 어, 궁궐이나 초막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런 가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니, 어, 물론 궁궐이 좋지만은 혹시 초가삼간에 있어도 내가 주님을 모시고 그곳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에, 그곳은 나에게 만족스러운 하늘나라 같은 곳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신앙인이 고백을 하고, 사실 이런 신앙인의 고백이 이 세상에 큰, 어, 그 힘을 가진 그, 어, 큰 어떤 울림을 주는 그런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신앙인이 잘 돼서도 이 세상의 증거가 됩니다. 우리가 처음 복음을 받아들일 때 서양 선교사님들이 와서 어, 사는 수준이 우리보다 월등히 높았어요. 그래서 그 사는 그 가구나 이런 것이 이제 미국에서 싣고 왔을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그게, 어, 우리가 생전 못 보던 풍금 같은 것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음악을 하는 것을 듣고 말이죠. 예, 그 사는 것을 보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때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 예수 믿는 것은 이렇게, 어, 사람을 이렇게, 어, 여유롭게 하고 예수 믿는 나라는 이렇게 부요롭구나. 도전을 받았어요. 우리도 예수 믿어야 되겠다. 예수 없이 우리가 공자를 따르고 또 석가모니를 따랐는데 이렇게 우리가 찌들, 찌들고 말이죠. 이렇게 고생하고 어, 이렇게 우리나라가 비참한데 예수 믿는 데서 온 저 선교사님을 보니까 예수 믿는데 정말 참 거기에 뭔가가 있다. 이렇게 해서 그 예수 믿는 사람의 풍성한 어떤 이 현세적인 그 복이 말이죠. 어, 이 세상에 어떤 그 도전을 주고 증거를 줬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또 어느 정도 누리고 사는 이런 세계 속에서는요, 아무리 서로 가질, 가지고 더 가지면서도 만족을 못하는 이런 세계 속에서는 어, 적게 가지고도 만족하는 신앙의 그 위력이 이 세상에 또 울림을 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볼 때는 대단히 출세를 한 것도 아니고 대단히 소유를 많이 가진 것도 아니고 대단한 조건들을 갖추지 않았는데도 성도들이 기쁘게 살고 감사가 충만하고 마음의 여유가 있어 이렇게 살아가면은 세상에서 볼 때 어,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기뻐할 수 있는가, 왜 저렇게 즐겁게 사는가, 왜 감사한가, 그렇게 물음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또 이 세상이 도전을 받고 이 복음에 대해서 마음을 열게 되는 그런 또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잠언 십칠 장 일 절에 보면은 이 자족함이 얼마나 그, 어, 이, 그 사람의 소유가, 소유가 어떻든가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고 참된 행복은 말이죠. 참된 행복은, 어, 많이 가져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어, 잠언에서 우리가 두 군데서 볼 수가 있어요. 잠언 십칠 장 일 절에 보면은 마른 떡 한 조각만 가지고도 화목한 것이 집에 육선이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집에 먹을 것이 고기가 뭐 있어요. 그러나 갈비가 개짝으로 있지만은 사람 사이에 다투면은 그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마른 떡을 먹으면서 화목한 것보다 못해요. 잠언 십오 장 십칠 절에도 채소를 먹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말이죠, 살찐 소를 잡아먹으면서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행복이 어디에 있는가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고 좋은 관계 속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바르고 화평한 관계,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사랑을 나누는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 사람은 만족을 갖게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우리의 현재 행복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면서 만족하는 것이 이 성경적인 자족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적인 만족, 자족함의 반대가 탐심이며 불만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길을 가다가 그들이 탐심을 품고, 탐심을 품으니까 불만이 나와요. 불만이 나와서 어, 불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탐욕을 품은 무리가 불평을 일으키니까 민수기 십일 장에 보니까 어, 이들이 불평 원망을 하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어, 값없이 생선도 먹고 오이도 먹고 참외도 먹고 부추도 먹고 파도 먹고 마늘도 먹었는데 여기는 이제 밋밋한 만나밖에 없다고, 그리고 여기서는 고기를 먹을 수 없다고 그들이 불평하고 원망을 했는데 하나님을 대단히 섭섭하게 하는 그런 불평이었어요. 하나님은 나중에 고기를 얼마든지 공급해 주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애굽에서 값없이 먹었다는 것은 그들이 값없이 먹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자녀들을 나일강에 내던지면서, 그리고 밤낮 없이 수고하면서 그들 바로의 노예로 살아가면서요, 자유가 없는 백성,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하고 경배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없는 백성으로 살면서, 예, 그러면서 그들이 겨우 얻어먹은 것인데, 그것을 지금 현실에 하나님이 주신 그 광야에서의 지금 자유, 그리고 앞으로 그들 인도하여 가려고 하는 가나안 땅에 있는 그 풍요를 그들이 바라보지 않고 지금 현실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고 있고 또 물을 공급해 주시고 있고, 그들이 만약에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구했더라면 메추라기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또 먹이실 수도 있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원망과 불평을 품고 말이죠. 그래서 만족하지 않으면서 탐심을 품고 불평을 하고 하나님 앞에 참 섭섭하게 하는 그런 허물과 죄를 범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그 만족하는 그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족하게 주시는 분이다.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족하게 주시는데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풍성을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을, 우리의 삶을, 우리의 영원한 미래를 풍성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그렇게 모든 것을 버리고 오셔서 이 땅에서도 정말 머리 둘 곳이 없이 그렇게 사시고 완전히 어, 벗겨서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모든 것을 다 버리는 그 가난함을 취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가지고 있다면은 우리가 우리를 부요케 하시기 위해서 가난하게 되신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가 소유한 자라면 우리가 정말로 부유한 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가지면은 부유한 자가 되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까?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으면은 그것이 자기를 잃고 자기의 영혼을 빼앗긴다면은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오늘 이 디모데전서 말씀에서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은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우리가 잠깐 왔다가 좀 사용하다가 놓고 가는 것이다. 영원히 우리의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의 영혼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고, 이 영혼을 가지고 왔다가 우리가 이 땅에서 필요한 것을 쓰고 하나님이 잠깐 맡긴 것을 책임을 지고 감당하다가 그러다가 또 놓고 빈손으로 가야 되는 세계를 우리가 살면서 욕심을 부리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족한 것으로 알고 현재 나의 삶의 행복을 위해서 필요한 것을 주셨다는 것을 알고 감사하면서 살아가자고 성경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이 가져보았습니다. 우리 성경 전도서 보면은 솔로몬이 거기서 이스라엘의 왕이 말이죠. 지혜도 갖고 부귀도 가지고 뭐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다 가져봤는데 보통 사람들의 천배 만배를 가져봤습니다. 심지어 아내도 천배를 더 가졌어요. 그렇게 가졌지만은 그 사람이 마지막에 고백하는 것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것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허무하다 그랬습니다. 내가 그렇게 많이 누려봤는데 이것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자족하는 행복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오늘 본문에 보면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하게 뿌리라든지 부하려고 하는 것은 시험과 올무에 여러 가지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는 위험한 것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현세적인 어떤 재정이나 물질에 대해서 우리에게 관심을 끄라고 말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필요가 항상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마음을 좋게 하려고 해도 너무너무 배고프고 너무너무 춥고 너무너무 고통스러우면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신앙으로 무조건 이겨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오늘 대예배 시간에 주기도문을 제가 언급을 하면서 말이죠. 첫 번째 그 기도가 하나님께 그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주님의 가르친 기도의 첫 번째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존중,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는 그런 소원으로 살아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주기도문의 처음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그 나라가 임하고 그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위한 기도, 그 바로 이어서 사람 자신을 위한 기도가 있습니다. 사람 자신을 위한 기도 첫 번째가 뭘까요? 죄에 대한 기도일까요? 영적인 싸움을 위한 기도일까요? 마귀를 시험을 이기게 해달라는 기도일까요? 내 죄를 용서해달라는 기도입니까? 아닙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고. 그렇지 않습니까? 주기도문의 사람을 위한 기도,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악한 자에게서, 마귀에게서 구하여 주십시오. 영적인 것을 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일용할 양식이 필요한 줄 알고 그거를 말이죠, 죄 용서보다 앞에다 갖다 놨어요. 죄 용서, 영적인 싸움보다 앞에다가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를 주님이 먼저 앞에다가 주셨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얼마나 주님께서 잘 아십니까? 그죠? 배가 고픈데 뭐 되겠습니까? <laughs> 배가 고픈 사람한테는 진짜 밥을 주고 떡을 주고 빵을 줘가지고 먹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설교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성경 공부도 할 수 있는 거죠. 주님은 그걸 아세요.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그래서 구약시대 때 그렇게 이 세상적인 물질적인 축복을 많이 언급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물질적인 것으로도 복을 받으면서 하나님에 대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는 너무 이 수준이 높아서 말이죠. 너무 수준이 높, 지금 물질이 너무나 풍요로운 시대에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뭐 어떤 극단적인 예는 있지만 우리가 사는 이 한국은 어, 대체로 말이죠. 우리가 먹고 입는 것에 부족함이 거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병은 전부 다 너무 먹어서 지금 생기고 있고요. 예, 너무 먹어서 다 병이에요. 저도 그랬어요. <laughs> 저 빼야 되는데요. 예. 예, 의사는 빼라고 그럽니다. 여러분은 제가 뭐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보기 좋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먹을 걸 자꾸 갖다 주시면서 얼굴이 이렇게 돼야지 좋대요. 예. 근데 빨리 죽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일단 족한 것으로 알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오늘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족하시지 않습니까? 한번, 한번 물어봅시다. 네. 네. 너무 많죠. 냉장고에 <laughs> 처리를 못 해가지고 지금, 예, 가지고 있다가 막 갖다 버리는 분들도 있어요. 예. 족하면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조건이 갖춰졌단 말이에요. 예, 우리가 영적인 것을 할 수 있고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조건을 갖추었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의 행복은 더 가짐으로써 있기보다는 우리 관계 속에 있어요. 관계 속에 사랑하는 관계에 있습니다. 사랑을 주고 사랑을 나누면서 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순종하며 살아가는데 정말 우리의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는 것이지 계속 더 채우고 가지려고 한다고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기 형님이 아버지 재산 상속을 하는데 욕심을 부리고 이 동생한테는 정당하게 주지 않고 이 형님이 너무 많이 차지한다고 그것을 좀 잘 이렇게 공평하게 나누는 역할을 해달라고 주님 앞에 부탁을 하러 왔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그 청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너의 생명은 조금 더 가진다고 지금 되는 게 아니고 어, 사람의 생명은 뭘 지금 더 가진다고 네가 더 어, 이 삶이 정말 어, 윤택해지는 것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무엇이 우리의 생명을 정말 윤택하게 합니까? 예, 감사하고 또 우리가 사랑을 주고 또 사랑을 나누는 속에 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이 자유롭고 걸리낌이 없이 우리 하나님을 마음껏 섬길 때 우리 영혼 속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참된 만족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영혼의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삶 속에는 하나님이 우리 영혼 속에 채우시는 기쁨이 있는 줄 믿어요. 그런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 감옥에 가서도 노래가 나오지 않습니까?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찬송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영국에 있을 때 한 가지 경험을 했어요. 제가 브리스톨에 살 텐데 거기에 우리 한국 그 우리, 우리 교회는 아니고 우리 교회는 레딩에 있고 있었으니까 그 브리스톨 한인교회에 어떤 어, 한 그 부인이 계셨는데 영국 분과 결혼을 했는데요. 그 영국 남편은 이제 돈을 많이 버는 어떤 그런 직장을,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야말로 이제 제일 큰 집을 한번 봤어요. 어, 그분이 어떻게 우리하고 알게 되어가지고 우리를 초대해서 그 집에 한번 가봤어요. 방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방이 많고 마당에 이제 큰 잔디밭이 있는 그런 저택이고 뒷마당이 운동장만, 운동장만 해요. 축구해도 될 만큼 뒷마당이 넓습니다. 예, 그런 집에 있고 애 방이 하나가 아니에요. 아들이 하나 있는데 걔 방이 하나가 아니에요. 예, 아들 방에 잠자는 방이 따로 있고 그 악기 있는 방이 따로 있고 장난감 있는 방이 따로 있고 이렇게 그런 집이에요. 근데 이 아주머니가 행복하지가 않는 거예요. 왜 행복하지 않느냐니까 이웃 사람들하고 사이가 나빠요. 왜 이웃 사람들하고 사이가 안 좋냐면 이 집을 조금 더 이렇게 가꾸려고 공사를 좀 하는 거예요. 이 집을. 이 집을 좀 뭘 이렇게 또 확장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공사를 하는데 이 공사를 할 때 소리가 나고 먼지가 날립니다. 근데 이웃 사람들도 다 부자들이에요. 큰 집에 살아요. 그 소리 나고 먼지 나는 걸 그렇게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집에 조그만 소리가 있으면은 막 어, 찾아오고 뭐 또 이게 신고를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아주머니가 그 공사하다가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말이죠. 노이로제가 됐어요. 그래서 이게 면, 그 공사가 되게 질질 끌게 되는 거예요. 공사가 제대로 진척도 안 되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느냐? 그 동네 떠났습니다. 그 집 그만 팔아버리고 딴 데로 가버렸어요. 그 이유 때문에 즐겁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그 교훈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그분이, 어, 죄송합니다 이런 말을 해서 우리가, 제가 말이죠. 제가 어떻게 사는지 알, 아는데 대충, 어, 그래도 우리 마음이 편안하게 보이는, 우리 얼굴이 편안하게 보인다. 편안하게 보인다가, 예, 부러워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 감사할 줄 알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살아가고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예, 화목하고 이런 속에 참 행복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만 줄 수 있는 만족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원수와도 친구가 되게 해주시고 조금 부족한데도 우리의 마음에 감사가 넘치게 해줄 수 있는 하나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 우리 성도의 놀라운 특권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말이죠, 이 살아가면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만약 우리가 더 많이 가지게 된다면은 더 큰 책임이 있는 줄 알아야 돼요.
이 더 많이 우리가 얻게 되고 소유하게 된다면 그것은 더 많이 베풀어야 되고 더 많이 잘 사용해야 되는 의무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기는 줄 알고, 그래서 많으면 많아서도 감사하고 많지 않으면 많지 않아서도 홀가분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것이 우리 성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이죠, 우리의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오히려 어, 나눠주고 구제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축복하시고 또 너희들을 윤택하게 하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도 성경에 많이 주고 있어요. 우리가 과도히 아껴도 오히려 가난하게 되고 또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고, 구제를 좋아하는 사람은 풍족해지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해진다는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우리 형제가 어려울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고 꾸어주라는 말씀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상대하지만 사람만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를 상대하고 있습니까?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고 다른 사람을 상대할 때 누구를 상대하고 있습니까? 실제로는 우리 하나님을 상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너가 아끼는 마음을 품지 않고 나눌 때 말이죠, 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사는 사람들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더 많이, 끝까지 더 많이 가져야만 베풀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말이죠. 우리가 어느 정도만 있어도 이미 나눌 것을 가지고 있는 풍족한 자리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필요가 있다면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하고 또 성실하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체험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우리 마음과 생각도 평안하게 해주시고 말이죠. 우리 염려하지 말고 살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살라고 명령을 하고 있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염려하지 말고 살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구할 것을 그냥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아뢰라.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이 약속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세상에서 다 불안하게 말이죠. 내가 오늘 혹시 이렇게 준비하지 않고 이렇게 다 갖추지 않으면 어떻게 살고 하는 불안한 염려를 가득히 가지고 사는, 그렇게 살 필요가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작은 것도 우리가 감사하고 말이죠. 그것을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다면 다 우리에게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예, 작은 것도 감사해요. 우리 한국에는 옛날 속담에 반대로 돼 있죠. 남의 밥그릇에 콩이 더 커 보인단 말이죠. 예, 사실은 똑같은 콩인데도 어, 마음이, 마음이 가난해요. 마음이. 마음이 가난해서 저 사람 콩이 더 커 보여서 시, 어, 시기도 생기고 말이죠. 더 자기는 적게 가진 것 같아서 마음에 만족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현재 행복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나에게 주신 것이 혹시 다르고 저 사람이 가진 것과 내가 가진 것이 달라 보여도 하나님께서 분량을 아시고 주신다는 사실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분량을 아셔요. 예. 그것이 재능이든지 물질이든지 여러 가지든지. 예. 그래서 잠언에서 믿음의 사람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는 솔직히 나는 적당하게 가질 수 있게 해주세요. 내가 너무 많이 가지면은 저는 빗나갑니다. 너무 많이 가지면은 저는 하나님 모른다고 할 인간입니다. 내가 너무 적어도 물론 안 됩니다. 그러면 내가 또 궁해서 도적질하다가 하나님 영광을 훼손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욕되게 하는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하면 너무 많아지면은 저는 하나님하고 멀어집니다. 그러니까 적당히 저를 먹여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물론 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많은 것을 받고 맡아서 그것을 유용하게 사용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잘 사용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그렇게 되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면에서 많은 것을 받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이 사용하고 많이 베풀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조금 더 가지고 조금 더, 조금 더 가지면서 벌써 말이죠. 다른 사람 무시하기 시작하고, 다른 사람 업수이 여기고, 다른 사람 위에 올라서려고 하고, 큰 소리 내려고 하고, 이렇게 된다면은 차라리 안 갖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차라리 좀 덜 가지고 하나님한테서 영적으로 부유한 삶을 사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마음의 그릇을 잘 준비해서 하나님이 웬만큼 맡겨도 교만해지지 않고, 웬만큼 맡겨도 안일해지지 않고, 웬만큼 맡겨도 그것을 내 육신을 위해서, 정욕을 위해서 쓰지 않고 말이죠. 그것을 은혜의 도구로, 사랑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감당할 수 있으면 좀 적게 달라고. <laughs> 나는 내가 나를 아는데 나를 너무 높여주시면 큰일 납니다.
<laughs> 적당하게 높여주십시오. 예, 이렇게 어, 그렇게 어떤 사람은 기도도 하더라 이 말입니다. 예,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자신을 가난하게 하시면서 우리를 부요케 하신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십니다. 하늘의 영광과 보, 그 모든 부요와 풍요를 다 내려놓고 와서 가장 없고 헐벗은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시면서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참된 풍성과 부요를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자기를 던지신 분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참 부요한 자인 줄 믿습니다. 그 주님과 우리의 동행하고 경건한, 바로 자족하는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주님, 우리